다시. 다 모르겠어. 이렇게 대충 하다 보면 뭐 되겠지 뭐. 자, 너 마시고, 너 마시고, 잔 돌리기 오졌고, 극혐. 155일 때 된 것 같다고? 155를 만들어 볼까요, 그럼? 잘 보세요. 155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잘못 줬다. 아씨. 다시. 416. 506. WS 501. 다시. 1 5 1이 왜 나와? 아니 뭐야? 나 왜 이래? 아니 뭐지? 왜 안 철수, 아, 에? <laughs> 뭔 소리야? 기다려봐. 아, 님들이 자꾸 뭐 만들라고 하는 것이 안 들어가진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 되던 것도 그러면 155를 만들어보세요. 155는 어떻게 만들지? 아, 155 못하겠다. 에이, 그냥 8을 만들어야지 하면서 막 개 헛소리 하고 있네. 기다려보세요. 155다. 155예요. 가운데 것을 6칸으로 옮기면 되어요. 그래서 146이 되는데? 155다. 5를 주면 6이 되고, 이게 뭐? 그 다음에 빨리! 빨리! 시험 시간 끝난다. 254인가로 만들면 돼요. 그런 무책임한 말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여기까지 왔으면 여러분들이 해주셔야죠. 740으로?
아니, 740, 704, 254요? 254, 236. 아! 따! 이럴 수가. 일로와. 사슴 새끼 어딨어. 일로와. 덤벼. 그래서 이거 열면 뭐가 되는데? 그래서 뭔데? 3, 4, 5, 6, 7, 8, 1, 2, 3. 태워버린다. 아, 씨, 이게 왜 연 건데, 이거를. 어? 이거 플러스 뭐야? 이게 플러스가 있어. 플러스는 1이라는 뜻인데? 그러고 보니까 병에도 동그라미 표시가 있네? 8짜리 비커를 가져오자고? 와, 8짜리 비커를 제가 보기에는 요 녀석이 사실 8이란 숫자의 덕후예요. 그래서 안 되네. 아! Got it. 이게 필요해. 왜냐면 정확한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넣는 거지. 그 다음에 이게 물이 끓어서 끓다 보면은 뭐가 생긴다. 이거 보이죠? 찌직찌직찌직 거리는 거. 뭐 해야 되지? 아니, 씨, 진짜 뭐 쓸데없이 이거 왜 만들었어? 이럴 거면 또. 자, 일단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이걸 가져오는 건가요? 불 꺼. 아, 왜 근데 도네이션이 안 나왔지? 누가 도네이션 쐈었는데?
오랜만에 왔지만 금방 가야 하는, 도네만 하고 사라집니다 룰루.
안녕히 가세요, 룰루님. <laughs> 네, 다음에 봐요. 이거 왜 도네이션이 안 나왔었지? 뭐 하는 거지? 혹시 자기가 마약 같은 것 좀 해봤다 그런 분 있나요? 이거 좀 알려주세요. 아, 순수한 의도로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자기가 좀 마약 좀 해봤다 그러신 분 있나요? 신고 안 할게요. 좀 물어보고 싶어서. 아니 뭐 신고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좀 알려주세요. 저 벌레 잡아요. 아니 벌레를 나도 잡고 싶은데 벌레를 어떻게 잡는지 모르니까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코피 한번 놔볼래요 진짜? 자, 여러분들 내 앞에 있었으면 이렇게 코피 툭툭 흘렸어 진짜. 말로는 누가 못해. 님들 로또 1등 당첨 일단 되세요. 말로는 누가 못해. 수능 일단 1등급 맞으세요. 신검 3급 일단 나오세요. 4급 나오세요. 말 누가 못하냐고. 일단 취직 삼성으로 하시든가. 뭘 뜯어야 되는데? 병으로 눌러버리면 안 되냐고요? 아까 수백 번은 더 했어. 잡혀! 안 잡히잖아. 바게트로 쳐도 안 되고 이걸로 때려도 안 잡혀요. 얘네는 뭔가 유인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칼로 찍어도 안 돼. 뭔가 유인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띵! 안 되잖아. 이것도 안 되잖아. 됐고. 뭔가 내가 안 한 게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 8리터짜리를 꽂아서, 아, 이거 여기서 뭐 안 했다. 그쵸? 이거 물 줬지. 물 주고 여기다 뭐 올려야 되나? 양동이에 끓이는 거 아니고, 칼로 이걸 부시는 것도 아니고. 얘한테 양동이 먹여야 되나? 물 좀 먹어봐. 뭐라고 써있는 거야 여기? 미스터 디어씨의 무슨 플랜인데 이게 뭐라고 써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NEGEANCH?
Research plan. 그러면 research plan을 조금 더 보면은 뭔가 알 수 있겠는데요? 개 같은 게 글씨를 하나도 못 알아보게 써놨어. Hotel tonight. 아니, 호텔의 높이, 호텔의 높이, 그리고 what do in the 뭐 저거 뭐 today 뭐 아이씨 모르겠어. 휴. 자식 글씨 더럽게 뭐 진짜 손가락 잘라야 되는데 진짜. <laughs> 이건 뭐 하는 걸까? 벌레를 보기에 여기 구멍이 있잖아요. 저 벌레를 잡아서 여기다 꽂아야 뭔가 작동을 하는 것 같아. 근데 저 벌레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이거 진짜 이거 요술 상자처럼 이거 딱 뒤에 뭐 누르면은 여기서 지우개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뭐 숨겨져 있는 거? 일단 이건 지금 쓰는 게 아니야. 그쵸? 저 벌레를 잡아야 돼. 벌레를 어떻게 잡냐고. 병으로 안 잡혀. 여기다가 딱 뭐 딱 꽂아놓고 뭐 해야 되는 건가? 안 잡혀, 안 잡혀. 뭘 어떻게 잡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잡으면 돼 이걸? 클릭해도 안 되는데? 딱! 안 되잖아. 딱! 야이씨! 개 같은 나방 같은 게임. 오케이. 자, 일단 꽂아요. 꽂자고. 자, 저 그림을 봅시다. 저 그림을 보면은 땡, 뚱, 띵, 땡, 뚱, 띵, 띵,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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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띵, 띵, 땡, 땡. 오케이. 외웠죠? 까먹었어. 오케이, 외웠어. 까먹었어. 땡, 뚱, 띵, 띵, 땡, 땡. 땡이 밑에 날개야. 땡, 뚱, 띵, 띵, 땡, 땡. 아, 깜짝아, 뭐야 이거. 땡, 뚱, 띵, 띵, 땡, 땡. 뭔데? 시드. 이걸 심는 거구나. 열어. 심어. 닫어.
뭐지? <laughs> 그 다음은? 기다려야 되나요? 아, 뭐야? 어? 씨앗이 약간 독성분이 있는 씨앗이 됐는데? 이거를 갈아. Poisonous powder가 됐어요. 이거를 그러면은 먹이자. This drink is not complete. 아, 오케이, 오케이. 뭐가 오케이야? 안 되잖아. 야, 깜짝아, 씨. 뭐야? 독이 완성됐어요. 드삼. 1시간 동안 만든 거임, 드셈. 이걸 내가 줘야 되네? 아이씨, 니가 그냥 갖다 먹지. 아직도 완성이 안 됐어. 뭐가 남았지? 내가 뭐 안 했죠? 이거는 왜 있는 거지? 아, 이걸 여기다가 담아주는 거네요. 아니네. 이건 뭐지? 나 아직 뭐 안 한 거 있나요? 저 아직 뭐 안 한 거 있나요? 레시피에 뭐 빠졌는지 볼 수 있어요. 이거? <laughs> 사슴고기요? 사슴 코피요? 어? 아니, 뭐야, 아까는 아무리 눌러도 안 담기더니 왜 갑자기 담기냐? 됐다. 자, 이거를 <laughs> 데워서 안 줘도 되죠? 그냥 먹어. 원샷. 부아! 한 단 더?
깜짝아, 씨. <laughs> 거품 물었어. 오케이. 꼬꼬! 아침이 밝았습니다. 자, 봅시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I'm so hungry. 또 hungry야? 비둘기 녀석 또 처먹고 있네, 이거. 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랐나? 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랐어. 자, 요리합시다. 요리 좀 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드세요, 드세요. 맛있게 만든 사슴고기입니다. 사슴 스테이크. 그냥 뭘 rare로 드시네. 굽지도 않고. 짝짝짝. Perfect dinner요. 다들 마음에 들었나봐요. 두 번째 밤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무슨 고기를 먹어볼까요? <laughs> 오늘은 무슨 고기를 먹어볼까요? 우리 셰프한테 물어봅시다. I need some fresh meat tomorrow. 뭐, 무슨 고기 갖다 줄까? 말만 해. 내가 구해다 줄게. 자, 오늘은 deer steak with, 아, 이건 맞는 거잖아. 다음 거. Wild boar ribs in red wine with tomatoes. 토마토와 레드 와인 그리고 boar rib을 가져와라. 오늘은 멧돼지 씨를 먹는 날인가 봐요. 자, 일단 레드 와인 하고 뭐? 레드 와인 토마토 어디서 구하지? 아, 왜 깍깍대니 너. 이거 1번 키 왜 있지? 전화 하나 받아. 이 깍깍대지 말고. 자, 멧돼지 씨랑 다 올라가셨어요. 다 올라가셨고. 자, 그러면은 저는 멧돼지 씨 한번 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괜히 못 올라가겠네. 뭐 있을까봐. 여기 뒤지면은 뭐 레드와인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원래 그 옵션. 야, 너 왜 깍깍대니? 이거 왜 이렇게 깍깍대요? 뭐 있나봐. 원래 안 이랬잖아. 봐. 야, 자식아, 먹어. 여기 있다. Carrot? 아, 뭐야, 레시피가 되게 여러 가지잖아. Go and see if you can help. 아, 오케이. 올라가라는 거죠, 이제? 이게 additional, 아, optional 그런 재료들이 여기저기 숨겨져 있어요. 이걸 잘 뜯어야 돼. 어? 이거 걸 수가 있네? 이거 최종적으로 뭐 걸면 5마리 뭐 하면 뭐 나오나 봐? 응, 좋아. 가자. 야, 올라가. 뭐, <laughs> 왜 이렇게 하악되냐? 자, 갑시다. 이 1층. 사슴방에 있던 도장? 그러면은 그 빨간 도장이 1번이겠네, 그럼. Are you sure? No, no, no. 그러면은 야, 이거 뭐냐, 걸어두고 오자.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내려봐. 이거를 1번을 빨간색, 사슴 어떤 거였지? 야, 어떤 거냐? 뭐였지? 빨간색이었나? 자, 올라갑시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슴방이었고, 요쪽 한번 가볼게요. 손님 계세요? 아, 멧돼지씨, 여기 계시네. 멧돼지씨, 안녕하세요. 누워 계시네. 자, 이거 <laughs> 뭐야? Candle. 자, candle을 올리고요. 자, 그 대신 도끼를 달아갖고. 도끼 좀 위험해 보이는데? 편하세요? Bring me a sandwich. 샌드위치를 가져와. 오케이. 샌드위치 만들어 드릴게요. 여기 있네요.
<laughs> Lettuce가 왜 여기 있어? 아, 성냥은 뭐 필수템이야. 항상 있어? 라이터 좀 쓰시든가. 오, 여긴 뭐야? 주방인가요? 뭐, 쉣! 야, 이거 화장실이야? 화장실이었어. 제가 돼지의 똥을 꺼냈습니다. 자, 액자는 뭐죠? 뭔지 모르겠고. 여기 사람 아까 뒤졌잖아. 응? 두 번, 휙! 세 번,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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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뭔지 모르겠어. 일단 패스. Toilet paper. 어? 잠깐만, 아까 어디서 많이 본, 아까 봤는데 액자에서, 그쵸? 저 똑같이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위에가 파란색 이렇게 쫙쫙쫙 있으면 된다. 이거 어떻게 맞추지? 아, 이게 같이 도는구나. 와우. 요런 퍼즐 게임 극혐. 이거 위에 다 갖다 줘야 되는데. <laughs> 오케이, 가지세요, 가지세요. 뭐야. Opium pipe가 뭐지? 이쪽도 열린다는 뜻인데, 그쵸? 이쪽은 어떻게 열지? 다른 뭐 공식이 있나? 일단 장미가, 어? 사랑한다, 안 한다, 사랑한다, 안 한다. 공익 캠페인. Opium 또 얻었어요. Dear Mr. Ambassador, I was informed by our 그래도 아까보다는 그 사슴보다는 약간 글씨가 좀 낫긴 한데 그래도 잘 안 보여. Friend 저거 뭐 I want to invite you, Rusty. 이거 오울 씨가 쓴 거네, 그쵸? 올빼미 씨가.
그냥 뭐, 이거 마크 기억하세요. 2번은 숲이 그려져 있는 마크, 검은색. 그리고 여긴 열쇠가 있어야 돼. 열쇠가 없어서 열 수 없다. 아저씨, 똥 싸고 똥 닦았어요? 아, 샌드위치 달라고? 샌드위치를 달라. 오케이. 뭐씨. 이거 드시죠? 예? Finally. 어디 갔어? 아이씨. 뭐 해놔야 되는 것 같아. 야, 휴지 나한테 있잖아. 휴지에다가 뭐 하는 거 아닐까? 애매하네. 뭐지? 이거 창문도 안 눌려. 이거는. 이게 열쇠가 필요한데 열쇠가 없단 말이죠. 이건 어떻게 따는? 이 캔들은 어디다 쓰는 거고. 아, 나 정말 어려운 게임이구만. 이거를 잠깐만. 그러면 하나가 있어. 이거를 거꾸로 여기 밑에다가 달면은 또 내려가야겠네. 열리지 않을까요? 안 열리네. 원숭이? 원숭이 한번 해볼까요? 휙휙이 틀렸다는 뜻 같아요. 그쵸? 틀렸어. 아! 이거 <laughs> 잘 봐. 1, 2, 3, 2, 1, 3, 2. 아니, 아니야. 1, 2, 3, 2, 1, 3, 2. 아, 1, 2, 3, 2, 1, 3, 3, 2. 아! 1, 2, 3, 2, 1, 3, 3, 3. 아! <laughs> 1, 2, 3, 2, 1, 3, 3, 1, 1. 아! 뭘까? 3. 오케이! 치는 횟수가 다음 위치 알려주는 거네요. 아, 진짜? <laughs> 찍어서 맞췄는데? 개 같네. 그걸 왜 이렇게 빨리 알려주세요? 예? 아, 생각해보니까 좀 짜증나네. 저기요. 알려주지 말든가. 작작 싸. 진짜 휴지 줄까? 오케이.